2020년 2월 15일에는 2011년에 발매한 최고의 사랑의 OST 내 손을 잡아 이후 약 9년 만에 드라마 OST에 참여했는데, tvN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의 OST 마음을 드려요를 발매했다. 음원 발매 직후 멜론 실시간 차트에 2위로 진입했는데, 이는 차트 개편 이후 OST 사상 최고의 진입 성적이었다. Blueming과 에잇 두 히트곡 사이에 발매되어 다소 주목을 덜 받은 감이 있으나 이 곡 역시 주요 음원 차트에서 엄청난 롱런을 보였고, 2020년 멜론 연간 차트 13위 및 가온 연간 디지털 차트 15위를 기록했다. 5월 6일에는 방탄소년단의 슈가와 협업한 디지털 싱글 에잇을 발매했다. 이 곡은 멜론 진입 이용자 수 역대 1위, 멜론 24시간 이용자 수 역대 2위 139, 방송 음원 포함 역대 3위 140, 24시간 이내 역대 최다 지붕킥 달성, 유튜브 뮤직비디오 24시간 조회수 1577만 뷰라는 가공할 만한 기록을 남겼고, 음악 자체로도 크게 호평을 받아 주요 음원 차트에서 5, 6월 월간 차트 1위, 멜론 주간 차트 23주 연속 탑10을 기록하며 역대 1위 기록을 달성하는 기염을 토했다. 또한 2021년 정규 5집의 선공개곡 셀러브리티의 발매에 힘입어 다시 각종 음원 차트에서 10위 내로 진입했고, 멜론 주간 차트 27주간 탑10이라는 대기록을 세웠다. 2020년 멜론 연간 차트 5위 및 가온 연간 디지털 차트 6위를 기록했고, 엄청난 롱런과 함께 이듬해인 2021년에도 멜론 연간 차트 21위, 가온 연간 디지털 차트 22위를 기록했다. 6월 19일 CJ ENM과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주최하는 아이돌 서바이벌 프로그램 아이랜드의 시그널송 Into the Island를 발매했다. 공개된 직후 19시 멜론 실시간 차트에 5위로 진입했는데, 이는 서바이벌 프로그램 시그널송으로는 역대 최고의 진입 성적이다. 정식 발매곡이 아닌데다 음원의 특성상 롱런이 힘든데도 불구하고 멜론에서 25주간 차트인했으며 2020년 멜론 연간 차트 68위 및 가온 연간 디지털 차트 69위를 기록했다. 9월 8일 본인의 유튜브 채널 이지금 아이유 오피셜에 업로드된 신입사원 이지동의 ASMR 영상을 통해 코로나19로 인해 2020년에는 콘서트를 개최하지 않는 대신 이듬해 초정규 앨범 공개를 비롯한 다양한 활동을 하겠다고 알렸다. 그중 하나로 데뷔 12주년이 되던 9월 18일 브이라이브에서 소통방송 이 기념일에 지은이와 KBS 2 유희열의 스케치북에서 100분 분량으로 편성된 단독 미니 콘서트 무대 아이유 좋은 날을 선보였다. 2019년 하반기부터 2020년까지 다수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었다. 2014년부터 2018년까지 5년간 참이슬 전속 모델이었다가 2020년 3월에 재발탁된 것이 대표적이며, 그 외에도 JST나와 제주 삼다수, 바나나맛 우유, 애니팡사, 삼성카드, 웨이브 등의 모델에 새로 발탁되면서 국민 여동생 시절 이래로 유달리 활발한 CF 활동을 선보이는 중이다. 결국 2020년 올해의 브랜드 대상에서 광고 모델 여자 부문 수상까지 했고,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의 소비자 행태조사 결과 8.3%가 아이유를 최고의 광고 모델로 꼽아 2020년 소비자가 가장 좋아하는 광고 모델 1위에 올랐다. 2020년에만 공식 유튜브 채널 이지금 아이유 오피셜의 구독자 수가 200만 초반에서 490만 대까지 2배 이상으로 수직 상승했다. 200만 명 초반에 시작하여 5월 중에 300만 명, 8월 중에 400만 명을 돌파했다.
2020년에는 디지털 싱글과 OST 외에는 별다른 음반 활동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갤럽에서 실시한 주관식 설문조사에서 2020년 올해를 빛낸 가수 2위 148에 아이유가, 2020년 올해의 가요 2위 149에 에잇이 올랐다. 또한 제12회 멜론 뮤직 어워드에선 탑10과 뮤직 스타일상 록 부문을 수상하며 2관왕을 차지했고, 제22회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드에선 여자 가수상과 베스트 보컬 퍼포먼스, 솔로, 베스트 콜라보레이션을 수상하며 3관왕을 차지했다. 또한 제35회 골든 디스크 어워즈에서는 Blueming으로 디지털 음원 대상을 수상하면서 여성 솔로 가수 최초 골든 디스크 어워즈 대상 2회 수상자가 되었다. 2021년 1월 27일에는 정규 5집 라일락의 선공개곡 셀레브리티가 발매되었는데 단 3시간 만에 멜론 24인치 차트 1위에 오르며 차트 개편 이후 최단 기간에 24인치 차트 1위를 달성한 곡이 되었다. 또한 멜론 주간 차트 6주 연속 1위 및 2월 월간 차트 1위라는 엄청난 음원 활약을 보였고 각종 음악방송에서 11관왕을 차지하며 본인의 기록을 경신했다. 이와 함께 내 손을 잡아가 역주행을 하는 뜻밖의 성과도 거뒀다. 이 곡은 발매된 지 약 10년이 지난 아이유의 첫 공식 자작곡인데 셀레브리티 발매에 힘입어 차트인했고 3월에는 각종 음원 차트 최상위권까지 순위가 상승했다. 3월 25일 팔레트 이후 4년 만에 정규 앨범인 정규 5집 라일락이 발매되었고 4년 만에 음악방송에도 출연했다. 다량의 뮤직비디오를 공개했고 음악방송에서 강도 높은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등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한 후로는 보기 드물었던 유형의 활동을 선보였다. 이로 인해 음원 차트에서는 그야말로 아이유 태풍이 불어닥쳤다. 타이틀곡 라일락이 각종 음원 차트 1위를 차지한 것은 물론 처음 시도한 장르의 더블 타이틀곡 코인도 호평을 받으며 각종 음원 차트 최상위권에 올랐다. 열흘이 넘도록 수록곡 전곡이 멜론 일간 차트 30위를 벗어나지 않는 등 유례없는 순위 유지력을 보였다. 게다가 역주행을 한 내 손을 잡아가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것에 더해 기존에 차트인하고 있던 Blueming과 에잇, 마음을 드려요, Love Poem 역시 엄청난 롱런을 하고 있어 당시 음원 차트는 아이유로 도배가 된 수준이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봄이 되자 어김없이 봄, 사랑 벚꽃 말고까지 차트인하는 바람에 차트 100위 안에 아이유의 곡이 무려 17곡이나 되는 진풍경을 보였다. 시들해지기는커녕 점점 더 강해지는 음원 강자의 면모를 보이며 아이유에 대한 대중들의 기대가 어느 정도인지 엿볼 수 있었다. 앨범 단위의 롱런 기록도 엄청나서 라일락의 수록곡 10곡 중 7곡이 가온 주간 디지털 차트에서 3개월 이상 머물렀고 끝내 연간 차트까지 점령하는 결과를 냈다. 선공개곡이었던 셀레브리티는 2021년 가온 연간 디지털 차트 1위 및 멜론 연간 차트 1위를 차지했는데 심지어 유튜브 뮤직과 지니, 벅스의 연간 차트에서도 모조리 1위를 차지했다. 라일락은 가온 연간 디지털 차트 4위 및 멜론 연간 차트 6위를 차지했고 코인과 어프, 아이와 나의 바다 또한 각각 가온 연간 디지털 차트에서 49위, 53위, 94위를 차지하며 라일락에 수록된 10곡 중 5곡이 2021년 가온 연간 디지털 차트 TOP 100에 진입하는 진풍경을 연출했다. 음반 판매량에서의 성장 또한 멈추지 않았는데 약 28만 장에 달하는 놀라운 초동 판매량을 보여주었다. 이로써 아이유는 초동 판매량 10만 장 이상을 기록한 앨범을 2개 이상 보유한 유일한 역대 여자 솔로 가수가 되었다. 전작인 Love Poem에 비해 2배 가까이 증가하여 데뷔 14년 차에도 아직도 팬덤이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줌과 동시에 여성 솔로 가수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의 엄청난 팬덤 규모를 입증했다.
또한 라일락으로 각종 음악방송에서 8관왕을 차지하며 라일락 앨범으로 도합 19관왕을 차지했다. 2021년에도 반올림 피자샵, 이브자리, 블랙야크, 카카오 웹툰 등 이전에 해본 적 없는 분야의 광고 모델 계약을 성사시키며 CF퀸의 위상 또한 이어나갔다. 또한 7월 21일에는 뉴발란스의 글로벌 브랜드 ambassador로 발탁되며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로 활동 영역을 넓혀갔다. 2017년부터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인 그날엔과 차앤박, 화장품을 포함해 총 14건의 광고를 진행했다. 특히 반올림 피자샵 광고와 카카오 웹툰 광고의 경우 콘텐츠 홍보라기보다 아이유를 홍보하는 것 아니냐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아이유 얼굴 자랑 수준이었는데, 광고 자체에 대한 평가가 갈리는 것과 별개로 그저 존재 자체가 홍보수단이 되는 아이유의 인기를 단적으로 보여준 예로 볼 수 있다. 홍보 모델의 덕질하는 광고주 결국 2021년 올해의 브랜드 대상에서 2년 연속 여자 부문을 수상했고 여자 솔로 가수 부문 또한 수상하여 2관왕을 차지했다. 2021년 10월 19일 자정 디지털 싱글 Strawberry Moon을 발매했다. 음원 발매 권장 시간이 아닌 자정에 발매를 하면 오후 1시까지, 즉 12시간 동안 실시간 차트에 순위가 반영되지 않아 상당한 손해를 보게 된다. 그러나 이를 감수하고 밤에 어울리는 곡이라는 본인의 소신을 앞세워 자정 발매를 실행했다. 그 결과 오전 1시부터 7시까지 24시간 누적 이용량으로 집계하는 멜론의 top 100 차트에 1시간 만에 진입하는 쾌거를 이루었다. 또한 2021년 멜론 최대 이용자 수 3위를 기록한 것에 이어 멜론 주간 차트와 가온 주간 디지털 차트에서 각각 3주 연속 1위 및 11월 월간 차트 1위를 기록했다. 또한 약 70일간의 집계만으로 2021년 가온 연간 디지털 차트와 멜론 연간 차트에 진입하기도 했다. 별다른 음악방송 활동이 없었을 뿐더러 라이브 영상 하나 올라오지 않았음에도 엄청난 음원 성과를 보였으며 각종 음악방송에서도 8관왕을 차지하며 아이유의 위엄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앞서 언급한 셀레브리티의 연간 차트 1위를 비롯하여 2021년 가온 연간 디지털 차트 top 100 내에 11곡을 진입시키는 기염을 토했으며 2021년 멜론 연간 차트에서는 10곡을 진입시켰다. 2021년 중에도 공식 유튜브 채널 이지금 아이유 오피셜의 구독자 수는 1월에 500만 명, 5월에 600만 명, 그리고 10월에 700만 명을 돌파하며 여전히 급상승했다. 데일리 스포츠 한국 창간 8주년 기념 전국민 여론조사에서 한국인이 좋아하는 연예인 2위를 차지했다. 참고로 아이유는 해당 여론조사를 실시한 2018년 이래로 3위 밖을 벗어난 적이 없는데 2020년에 3위를 차지한 것을 제외하면 전부 유재석 다음인 2위를 차지했다. 킬링 보이스 아이유 편 영상이 2021년 유튜브 국내 최고 인기 동영상 탑10에서 1위를 차지했다. 이는 2021년 1월부터 11월까지 집계된 것으로 한마디로 2021년에 국내 유튜브 이용자들이 가장 많이 시청한 영상이라는 뜻이다. 또한 2021년 유튜브 국내 최고 인기 뮤직비디오 탑10에서는 3위와 5위에 각각 셀레브리티와 라일락의 뮤직비디오가 올랐다. 2021년 12월 4일 제13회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올해의 아티스트와 정규 5집 라일락으로 올해의 앨범을 수상하며 대상 2관왕을 차지했는데 멜론 뮤직 어워드가 개최된 이후 한 해에 2개 이상의 대상을 수상한 최초의 솔로 가수가 되었다.
이 외에도 탑10과 베스트 솔로 여자 송라이터상을 수상하며 이날 아이유는 총 5관왕을 차지했다. 12월 11일에는 제23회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드에서 여자 가수상과 베스트 보컬 퍼포먼스를 수상하며 2관왕을 차지했다. 2022년 12월에 공개된 KBS를 빛낸 50인 선정 관련 후보군 참고자료를 통해 아이유가 KBS 가요대상에서 2021년 대상 수상자로 선정되었다는 것이 알려졌다. 2021년 한국갤럽에서 실시한 주관식 설문조사에서 2021년 올해를 빛낸 가수 2위에 아이유가, 2021년 올해의 가요 3위 167에 라일락, 10위 168에 밤편지가 올랐다. 2년 연속 올해를 빛낸 가수 2위에 올라 아이유의 여전한 저력을 확인할 수 있었고, 특히 아이돌 그룹이 강세를 보이는 13세에서 18세에서도 2위를 기록하며 데뷔 14년 차라고는 믿기지 않는 10대의 지지를 보여주었다. 또한 2017년에 발매된 밤편지가 2021년 올해의 가요 10위에 랭크되며 당시 엄청난 성과와 함께 큰 사랑을 받았음에도 5년째인 아직까지도 많은 대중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음을 증명했다. 2021년 12월 29일 콘서트나 팬미팅에서 들려준 적은 있어도 그동안 공식적으로 발매되지 않았던 5곡의 미공개 자작곡들을 모아 조각집이라는 스페셜 앨범을 통해 발매했다. 실물 앨범이 없는 것은 물론 홍보나 음악방송 출연이 전혀 없는 앨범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타이틀곡인 겨울잠은 발매와 동시에 각종 음원 차트 1위를 달성했고, 첫 공개 후 7년 7개월 만에 정식으로 발매된 드라마를 선두로 하여 수록곡 전체가 차트 최상위권에 올랐다. 2017년 이래 가장 바쁘게 한 해를 보낸 아이유는 조각집을 마지막으로 본인의 20대를 마무리 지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